돌아가시는 걸음걸음에 여러분들 좋은 그런 기억을 많이 가지고 가시기를 기원하면서 이제 새해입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속 근육이 더욱더 단단해졌을 거다 이런 말씀을 또 전해주셨고요. 다음으로는 우리 가락중앙종친회 회장을 맡고 계시죠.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님의 축하 영상이 도착을 했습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무성입니다. 김정근 의원의 김해 한바퀴 출판 기념회를 크게 축하드립니다. 제가 가락중앙종친회 회장으로서 우리 종친들의 뿌리인 김해에 대한 사랑과 역사가 담긴 김해 한바퀴를 김정근 의원이 온 정성을 다해서 집필해 주신 데 대해서 크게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김정근 의원의 김해 사랑에 깊은 감동을 받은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겸손하고 소박한 성품인 김정근 의원이 김해 일이라면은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드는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7번.